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항공권 특가를 안내해드릴까 합니다. 이번 달에 연휴뿐만 아니라 돈 쓸 일이 참 많았습니다. 오월 일일 공휴일이었고 오월 오일 어린이날 해가지고 연휴가 삼 일이 있었고요. 오월 팔일 어버이날, 오월 십오일날 스승의 날이 있었죠. 따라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여행 또는 선물로 돈을 많이 소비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인지 지금 땡처리 항공권이 물밀듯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후쿠오카 같은 경우에는 구만 구천 원짜리도 가끔씩 보이기 시작하고 있고요. 지금 보라카이가 최저 십일만 원, 그리고 푸켓이 이십만 원 미만으로 다녀올 수가 있습니다. 보라카이는 칼리브를 통해서 들어가는 영상을 제가 올렸으니까 보라카이 계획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푸켓도 평소에는 직항이 상당히 구하기 어렵고 비싸기 때문에 접근하기 어려운데 이번에 저렴하게 다녀오실 수 있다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요즘 카드 영상이 잘 안 올라오고 있는데 카드가 요즘에 괜찮은 게 없어요. 뭐 이벤트도 썩 마음에 드는 게 없기 때문에 소재가 없어서 못 올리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두 투어 공동구매 항공권입니다. 예약하시는 방법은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니까 저렴한 항공권 구매하는 방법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안에서 울란바토르 몽골 가는 항공권 오월 이십오일날 출발하는 게 구만 구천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토요일에 출발해서 주말 출발이긴 하지만 밤 아홉 시 삼십 분 무안 출발을 하고요. 목요일날 귀향하는 거는 새벽 한 시 삼십 분에 도착하게 됩니다. 무안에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인천에 계신 분들은 접근하기 어렵다는 게 단점으로 볼 수가 있고요. 요즘에 울란바토르 출발하는 게 인천에서 출발하는 것도 한 십구만 원 정도면 출발이 가능하거든요. 몽골 같은 경우에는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백패킹 형식으로 현지 가이드 데리고서 캠핑하시는 여행을 즐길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몽골 검색하셔서 여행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동남아 보홀 팡라오 가는 것도 십오만 구천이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삼일날 출발하는 거, 오월 이십오일날 출발하는 거, 그리고 오월 이십육일날 출발하는 거 판매를 하고 있고요. 모두 사박 오일 일정이고 비행기 출발 시간은 인천공항에서 밤 아홉 시 십 분, 그리고 귀국할 때는 새벽 두 시에 출발하는 비행기입니다. 보홀의 특징이라고 하는 거는 공항에서 숙소까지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하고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보홀을 추천할 만하고요. 어, 십여 년 전만 해도 보홀은 보홀 섬 투어 빼고는 그렇게 볼만한 게 없었는데 요즘에는 고래상어 투어도 활성화돼 있어서 자녀분들이 많이 여행하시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특히 보홀 공항에서 보홀에서 유명한 알로나 비치까지 직선거리 이 킬로미터가 좀 넘거든요. 그만큼 가까운 곳에 리조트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하고 여행하기 좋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타키나발루도 십구만 구천 원에 항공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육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매일 출발하는 비행기 표가 남아있고요.
사박 오일 일정으로 항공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출발하는 편은 인천에서 오후 다섯 시 십오 분, 코타키나발루에서 열 시 오십오 분에 출발하고 있고요. 표가 이만큼 남아돈다는 건 코타키나발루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고 느끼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코타키나발루 근처는 비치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보홀 팡라오가 더 저렴하게 항공권이 나와 있는 만큼 보홀 쪽이 더 매력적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 괌 항공권도 십구만 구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그리고 유월 구일날 출발하는 비행기고요. 역시나 사박 오일 일정입니다. 인천 괌 일정은 사박 오일보다 삼박 사일 일정이 더 메리트가 있는데요. 사박 오일 일정 같은 경우에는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에 출발을 해서 괌에서 새벽 세 시 오 분에 출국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피곤하게 다녀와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가끔 삼박 사일 일정으로 괌 여행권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전에 출발해서 괌에서 오후에 출발하기 때문에 숙소 예약이라든지 여행 일정을 좀 더 쉽게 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사박 오일 일정보다는 삼박 사일 일정을 추천한다는 거 아시면 좋겠고요. 뭐 날짜가 맞다면 저렴하게 괌을 다녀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입니다. 인천 나고야가 십일만 구천칠백 원, 십삼만 구천 원에 항공권을 판매하고 있어요. 제주항공 진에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오전 열한 시 십 분에 인천공항을 출발하고요. 오후 여섯 시에 나고야를 출발하는 비행기이고요. 진에어 같은 경우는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오후 일곱 시에 출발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진에어 편이 여행하기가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타 오사카, 후쿠오카가 십삼만 구천 원, 십사만 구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번 일본 항공권에서 재미난 점이 김포에서 출발하는 항공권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김포에서 오사카 가는 항공권은 여덟 시 이십 분에 김포를 출발해서 여섯 시 삼십 분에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서 출발을 하게 되고요. 김포공항에서 출발하는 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게, 일단 인천공항에서 출국을 하신다고 하면 저같이 지방에서 출발하시는 분들은 버스가 없을 경우도 있고요. 일곱 시 전에는 게이트를 모두 열어놓지 않기 때문에 출국 심사하는 줄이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출발 시간 두 시간 전에 공항에 도착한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촉박하게 출국 준비를 해야 된다는 점이 단점으로 될 수가 있어서 김포공항 여덟 시 이십 분은 제가 생각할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가격도 십오만 구천칠백 원이라고 하면은 인천공항 가는 버스비가 훨씬 비싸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훨씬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 점 잘 고려하셔서 항공권을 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후쿠오카로 가는 진에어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 십 분에 인천공항에서 출발하고 두 시 삼십 분에 후쿠오카에서 출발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박 삼일 일정이기 때문에 이 비행기로 여행을 하시면 일정 자체가 상당히 촉박할 수가 있어서 그렇게 추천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안 장가계 가는 항공권도 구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오월달 항공권이 상당히 싸게 계속 저렴이 나왔는데 유월달에는 계속 저렴할지는 제가 장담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좌석도 상당히 많죠. 무안 장가계가 지금 여행을 가시면은 안개 낀 산을 보게 되는데 제 친구가 놀러 갔을 때 사진을 봤을 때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가시기 전에 날씨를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아큐웨더에서 이렇게 월별로 날씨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보시면 오월 삼십일일도 확인할 수 있고 막 유월 이십이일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워낙 길게 확인을 하기 때문에 이게 맞다라고 보증하기 어렵지만 어느 정도 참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한 달 전에 봤을 때도 유월 일일 요 날짜 삼십일일부터 유월 육일까지는 장가계 날씨가 맑다고 나왔었거든요. 비 오는 날 등산이란 거는 상당히 좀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날씨 잘 확인하시고 여행 일정 잡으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청주 출발 타이페이 가는 것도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어요. 십사만 팔천육백 원에 나와 있고요. 어, 요거는 공동구매 항공권이 아니라고 해도 저렴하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공동구매 항공권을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로아티아 자그레브 가는 항공권 티웨이 항공권이 오십팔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팔 박 구일 일정이고요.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 인천에서 열한 시 오 분에 출발하고요. 유월 일일 토요일 크로아티아 자그레브에서 저녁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출국하는 비행기입니다. 비행기가 육십만 원 이하대로 떨어진 경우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투어에서는 하나 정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아나 항공편으로 도야마로 가는 비행기가 오월 이십오일 날 한국에서 출발하고 오월 이십팔일 날 도야마에서 출발하는 비행기가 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삼 박 사 일 일정이고요. 도야마로 가는 여행에 대해서는 제가 얼마 전에 올려놨고 계속 올라갈 예정인데, 저는 갔다 오고 나서 제 인생 여행지 베스트 파이브에 들었어요. 제가 스위스를 안 갔다 왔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만 등산을 좋아하시거나 설산 풍경을 보고 싶은 분이라고 하면은 한 번쯤 꼭 다녀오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다만 그 알펜루트 가는 기차라든지 대중교통 요금이 거의 십만 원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감안하셔서 여행 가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카이 스캐너입니다. 스카이 스캐너를 통해서 보시면은 지금 전반적으로 쌉니다. 전반적으로 싸서 후쿠오카는 일반적으로 끊어도 뭐 십만 원대까지, 타이페이 십삼만 원, 보라카이 칼리보도 십삼만 원대, 그리고 다낭도 십팔만 원대, 푸켓 십구만 원, 코타키나발루도 십구만 원, 몽골 울란바토르도 십구만 원대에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칼리보 같은 경우에는 에어서울 아마 특가 항공권이 남아있어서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것 같으니까 진짜 이건 영상 보시자마자 예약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태국도 푸켓에서 지금 특가 항공권이 남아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보라카이 칼리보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일날 출발을 하시면은 이십칠일날 들어오는 삼 박 사 일 일정이 총 십오만 원, 그리고 토요일 이십오일날 출국을 하시면 구일날 들어오는 삼 박 사 일 일정이 총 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유월에도 항공권이 상당히 저렴하게 있어요. 후쿠오카랑 사가가 십만 원대, 히로시마, 기타큐슈가 십일만 원대, 그리고 오사카가 십이만 원대까지 검색을 하고 있죠. 아까 소개해드렸던 공동구매 항공권과 달리 후쿠오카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부산 출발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십이만 원대 예약을 할 수 있다는 거고, 아마 십이만 원대라고 하면은 실제로는 한 십사, 십오만 원대의 후쿠오카 여행 일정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대만 출발하는 것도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거든요. 청주 출발하는 게 십삼만 원, 대구 십사만 원, 부산이 십팔만 원대예요. 실제로는 여기서 이만 원 정도 더하신 가격으로 발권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월뿐만 아니라 유월까지 저렴하게 발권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렇게 저렴하게 발권이 가능하다는 거는 아직 대만 지진 여파가 남아있다는 거고요. 최근 오월 십칠일, 오일 전이죠. 오일 전에도 사 점 오의 지진이 발생한 만큼 용어는 좀 감안하시고 여행 계획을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 지진이 발생한 지역과 타이페이 공항은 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진 여파는 아마 타이페이 공항 쪽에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불안하신 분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감안하셔서 여행 다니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월 이십이일 저렴한 항공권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오월 십오일까지 연휴가 끝나고 나서 지금 저렴한 항공권이 미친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휴가 계획이 가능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요 기회 놓치시지 말고 휴가 계획을 잡으시면 좋겠고요. 이제 오월 연휴 끝나고 나서 저렴한 항공권은 구, 시월에 추석 끝나고 저렴한 항공권이 또 나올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한번 여행 갔다 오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